1시간짜리 업무를 5분 만에 끝내는 비결. 이제 당신의 퇴근 시간이 바뀝니다. 차원이 다른 업무 생산성의 핵심, 실무에 딱 맞는 AI 활용 노하우를 배워보세요. 안녕하세요. AI 커피챗입니다. 저는 카이스트에서 AI 스터디를 이끌며 SNS 통해 AI 생태계와 유용한 사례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체계적인 framework로 AI 툴을 실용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반복 업무는 효율화하고 본질적인 일에 집중하며 차원이 다른 성과를 만들어 봅니다. 수많은 AI tool 중 저희는 딱 실무에 필요한 24종만 골라 집중적으로 학습합니다. 24개의 AI tool 기능과 비즈니스 현장의 창의적 활용 사례를 배워보며 실제 use case를 통해 배운 즉시 바로 적용한 노하우를 익혀보세요. 나에게 특화된 custom GPT를 제작하며 개인 AI 비서를 구현해보세요. AI 도구를 활용해 고도화된 데이터 분석도 함께 마스터하고 수집한 데이터를 실행 가능한 전략으로 전환하며 효율적인 workflow를 구축해봅니다. 저는 AI 전문가 AI 커피챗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